자, 친구들, 오늘은 우리 조동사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어, 조동사라는 전체적인 우리 개념을 배웠었잖아요. 그 조동사의 특징을 활용을 할 건데 각각의 조동사는 어떤 의미로 쓰이고 있는지 이걸 파악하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자, 조동사의 종류에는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많아요. 우리 제일 첫 화면에서 봤었죠? 오늘은 제일 처음으로 can과 may를 배워볼 건데요. 자, 먼저 can부터 시작해 봅시다. 자, can의 첫 번째예요. can은 능력을 나타내. 우리 가장 많이 해석하는 거 뭐였죠? 뭐뭐 할 수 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된대요. 그래서 나는 뭔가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 I can drive a car 이라고 하면 나는 차를 운전할 수 있어. 자, 여러분 조동사 뒤에는 뭘 쓴다고 했죠? 그렇지. 자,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쓴다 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이것과 같은 뜻을 갖는 게 뭐냐면 be able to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can은 be able to, can은 be able to 이렇게 무작정 외울 것이 아니라 자, 얘를 살펴보면요. 자, can이랑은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자, can이라는 거는 주어가 I가 오든 he가 오든 뭐 they가 오든 전부 다 뒤에가 can 플러스 동사 원형이에요. 그쵸, 여러분? 그런데 be able to의 이 be는 주어의 형태에 따라서 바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주어가 I라면 I am able to, he라면 he is able to, they라면 they are able to 이렇게 바뀔 거야. 그렇지만 이 be able to라는 것은 can과 같은 친구이기 때문에 이 be able to 뒤에는 뭐가 올까요? 그렇죠. 동사 원형이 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이 정리해 둬야 되는 건 첫 번째, can은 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쓰여서 can 플러스 동사 원형, 즉 동사 원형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된다. 그리고 얘랑 같은 의미를 가질 때는 be able to 동사 원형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이때 be는 주어에 따라서 그 형태가 바뀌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아까 I can drive a car 이었을 때 I am able to drive a car 이라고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할 수 없다라는 뜻을 쓰려면 조동사 뒤에 not을 붙이잖아요, 여러분. 자, 우리 can not 또는 can't 이렇게 쓸 수 있다고 했었어요. 그러면 be able to를 어떻게 바꾸면 되냐? She isn't able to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치? 왜냐하면 비동사이기 때문에 우리 비동사의 부정문 만드는 공식, 비동사의 의문문 만드는 공식이 그대로 적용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Can you drive a car? 너 운전할 수 있니? 라고 물어봤을 때, 자, 얘도 마찬가지로 be able to로 바꾸면요. 자, 평서문이라고 했을 때 you are able to 였겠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주어와 비동사의 자리만 바꿔주면 되겠지? Are you able to drive a car? 이렇게 바꿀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can의 과거형은 could로 할 수 있었다의 의미래. 할 수 있었다. 그쵸? 할 수 있다 라는 현재를 나타낼 때면 우리 can 플러스 동사 원형. 다음 할 수 있었다 라는 과거를 나타내려면 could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아래 예문 볼게요. Mark couldn't drive a car. Mark는 운전을 할 수 없었다. 이렇게 될 것이고요. Mark wasn't able to, wasn't able to. 그렇지. 비동사의 부정문, able to, 동사 원형 이렇게까지 여러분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can의 첫 번째 능력을 나타내는 할 수 있다의 뜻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아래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practice five. 보기와 같이 밑줄 친 부분을 be able to를 이용하여 바꿔 쓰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보기 봅시다. Jenny couldn't say, couldn't say a word for a while. 제니는 어, 한마디도 할 수 없었다. 잠시 동안. 자, couldn't니까요. Be able to로 바꾸면 되겠는데 어, 여러분 시제가 과거잖아요. 그래서 wasn't able to 이렇게 바꿨을 수 있겠어요. 이해되셨죠? 자, 일 번 같이 가볼까요? She can take a picture well. 자, can이니까요. 얘를 바꿨으면 she is able to take a picture well 이라고 바꿨을 수 있겠어요. 자, number two, I can't understand his lecture. 나는 그의 강의를, 자, lecture는 여러분 강의란 뜻입니다. 강의를 이해할 수가 없다 였네요. 자, 그럼 부정문으로 만들라는 얘기네. 어떻게 하면 됩니까? I am not able to understand his lecture 하면 되겠죠. Okay, number three, can you make it at six? 너 이거 여섯 시에 할 수 있겠어? 라는 거네요. 자, 그러면 의문문이니까 비동사가 제일 앞으로 나오면 될 거예요. 그래서 Are you able to make it at six? 이렇게 바꾸면 되겠지? 자, number four. He could get a new bike on Christmas Day 예요. 자, 그는 새 자전거를 얻을 수 있었다. 크리스마스에. 자, 그럼 과거형인 거 보이시죠, 여러분? 그러면 be able to도 과거의 시제로 써주면 좋겠어요. He was able to get a new bike on Christmas Day. 이렇게 되겠어요. 자, number five. We couldn't find an exit in that store. 우리는 그 가게에서 출구를 찾을 수가 없었다. 자, 여러분 과거이면서 부정이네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We weren't able to find an exit in that store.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number six. Can you find this word in a dictionary? 자, 사전에서 이 단어 좀 찾을 수 있겠니? 자, 의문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주어와 비동사의 자리가 바뀌면 되죠? Are you able to find this word in a dictionary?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여러분 can의 두 번째 의미인데요. 우리 첫 번째 의미는 뭐였지? 할 수 있다라는 능력을 나타내면서 be able to로 바꿨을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두 번째 뜻은 뭐냐?
자, 무엇 무엇 해도 된다라는 뜻이래요. 자, 그러면 주어 can 동사 원형 이렇게 썼을 때 주어는 동사 원형 해도 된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이때 can을 부정형인 cannot 또는 can't로 쓰면 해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의 뜻을 가지게 된대요. 자, 그러면 우리 예문을 보면서 한번 살펴봅시다. You can open the window. 너는 창문을 열어도 된다. 그쵸? 허락, 허락이네요. 자, he can't open the window. 그는 창문을 열어서는 안 된다. 금지예요. 그쵸? Can I open the window? 제가 창문을 열어도 되겠습니까? 하고 허가를 구하는 거고요. Could I open the window? 라고 얘기했어요. 어, 선생님, could는 can의 과거형이니까 열어도 됐을까요? 이런 거요? 아니에요. 여러분, 아래 보세요. Could I는요, can I보다 정중한 표현으로 이때 could는 can의 과거형이 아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자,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자, 능력을 나타낼 때 우리가 could를 썼다면 그것은 할 수 있었다라는 과거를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can I, could I 이렇게 의문문으로 물어볼 때는 could I가 더 정중한 표현이다. 과거형이 아니다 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아래 요청이라는 부분도 한번 볼게요. Can you 또는 could you의 형태로 쓰이며, 자, 우리 방금 전에 허가를 구할 때는 보세요. Can I open the window? 내가 문을 열어도 될까요? 허락해 주세요 라는 의미잖아요. 그런데 Can you open the window 하면 너 창문 좀 열어줄 수 있겠니? 하고 요청하는 거잖아요. 그쵸? 어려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해석을 해보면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뭐뭐 해주겠니? 라는 뜻을 가진다 라고 하고요. Can you send these packages for me? 자, 이 소포를 나를 위해서 조금 보내줄 수 있겠니? 라고 하고요. Could you? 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느낌이 오시죠? Can you 보다는 could you가 더 어떤 표현? 정중한 표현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could가 can의 과거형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어, 우리가 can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can을 여러분이 한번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정리해 볼게요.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다음 문장의 빈칸에 can, could, can't 중에 알맞은 것을 넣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Number one, you look thirsty. 너 목말라 보인다. 자, thirsty 하면 여러분 목이 마른 이란 뜻입니다. You blank drink juice there. 너는 저기에서 주스를 마실 수 있어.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you can drink juice there 하면 되겠어요. Number two, you blank go out alone at night. It's dangerous. 자, 너가 go out alone, 혼자서 밖에 나가요, 밤에. 위험해요. 그러면 나가면 될까 안 될까? 그렇죠. 나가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를 나타내주면 좋겠습니다.
Number three, Jane. 자, borrow your pen. 내가 너의 펜을 좀 써도 될까? 자, 두 가지 표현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쵸? Can I도 가능할 것 같고요. 또는 could I도 가능하겠죠. 정중하게 물어본다면요. 자, number four. Blank you come down a little. 자, 조금만 내려오시겠습니까? 조금만 내려올래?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도 can you 또는 could you 하면 되겠어요. Number five. Hello. Blank I speak to Tom, please. 자, please 붙였으니까 공손한 표현이라고 우리 생각해 주고요. 제가 탐과 이야기를 좀 할 수 있을까요? 통화할 수 있을까요? 하니까 could I 쓰면 되겠죠. Number six. She loves him, but she blank marry him. 자, 그녀는 그를 사랑한다. 하지만, 자, 하지만 그런데 결, 결혼을 할 수가 없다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she can't 들어가면 되겠어요. 자, number seven. Blank you give me a hand. 어, give me a hand. 여기에서 hand는요, 여러분, 손이 아니라 무슨 의미죠? 그렇지, 도움이라는 의미예요. 어, 저를 좀 도와주시겠어요? 라고 쓰는 것 같아요. 그러면 도와줄래 할 때는 can, 도와주시겠습니까? 하려면 could 쓰면 적절하겠죠? Number eight, you blank park here. Please move your car. 자, 차를 옮겨주래요. 그럼 여기에 주차를 할 수 있다는 걸까? 없다는 걸까? 그치, 없다는 거겠죠? 자, 여기서 park는요, 여러분, 공원이라는 뜻도 물론 있지만요, 여기에서는 주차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자, 그러면 어, 주차할 수 없어요. 옮기세요. 니까 can't 쓰면 되겠어요. Number nine, blank you do me a favor. 자, 제 부탁 좀 들어주시겠어요? 라는 거죠. 자, 여러분 부탁을 하는 거니까 공손하게 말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쵸? 그래서 could가 적절해 보입니다. 자, number ten, do your homework first. 숙제를 먼저 해. Then, 그리고 나서 you blank watch 티비. 너는 티비를 볼 수 있어 라고 얘기하겠죠? 그래서 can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 잘 확인해 주시고요. 우리가 can 정리한 거 한 장 정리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오늘은 may까지 배울 건데요. May 한번 볼까요? 자, 우리 그림 한번 봅시다. It may rain. 음, 비가 아직 오지 않고 있는데 먹구름이 잔뜩 껴있네요. 비가 올지도 몰라. 이런 의미일 것 같아요. May I use your phone quickly? 내가 너의 휴대폰을 좀 빨리 써도 될까? 뭔가 허락을 구하는 것 같죠? 자, 한번 봅시다. 자, may는 이렇게 두 가지 뜻을 갖는데요. 첫 번째, 추측으로서 뭐뭐일지도 모른다 라는 뜻을 갖는데요. 그래서 어, 약한 추측을 할 때 나타내는 거구나 라는 거예요. She may go out. 그녀는 외출할지도 모른다. She may not go out. 그녀는 외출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아, 추측을 할 때 쓰는 게 may의 뜻이구나. 자, 두 번째, 뭐뭐 해도 좋다라는 뜻이며 이때 may를 부정형인 may not으로 쓰면 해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를 갖는데요. 어, 여러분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 자, 페이지를 앞으로 잠깐 넘겨서 우리 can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can의 허가 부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뭐 해도 된다라는 뜻이며 이때 can의 부정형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의 뜻을 갖는다. 자, 그러면 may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may로 가면 자, 뭐뭐 해도 좋다라는 뜻이며 이때 may를 부정형인 may not으로 쓰면 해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를 가진다. 어때요? 뜻이 비슷하죠? 그래서 이러한 뜻으로 쓰였을 때, 그지? 자, 해도 좋다, 해도 된다라는 의미로 쓰일 때, 그럴 때는 can과 may를 같이 쓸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You may sit here. 너 여기 앉아도 좋아. You may not sit here. 너 여기 앉아서는 안 돼. May I sit here? 제가 여기 앉아도 될까요? 여러분 can과 비슷한 의미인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아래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Practice seven. 밑줄 친 부분이 추측과 허가 중 어떤 의미를 지는지 구분하여 쓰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시작해 볼까요? Hi, may I help you? 안녕하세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자, 허락을 구하는 거죠. Number two, you may use my pencil. 너는 내 연필을 사용해도 좋아. 허락해 주는 거네요. Number three, she may not be sick. 그녀는 아프지 않을지도 모른다. 추측을 하는 거네요. 자, number four, it may be true. 그것은 사실일지도 몰라. 추측이에요. Number five, they may be busy. 그들은 바쁠지도 몰라. 추측이에요. Number six, may I ask a question? 제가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허락이죠. Number seven, hello, may I speak to Mister Smith? 제가 스미스 씨랑 통화를 할 수 있을까요? 허가를 구하는 거고요. She may not want to see us. 그녀는 우리를 만나기를 원치 않을지도 모른다. 추측이네요. Number nine, the bus may come in five minutes. 버스가 오 분 안에 올 거야. 추측하고 있는 거죠. Number ten, Jenny may be thirsty. 제니는 목이 마를지도 몰라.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Number eleven, you may bring it back tomorrow. 너는 그것을 내일 다시 가지고 와도 좋아. 허락을 해주는 거죠. Number twelve, she may be forty-two years old. 그녀는 마흔두 살일지도 몰라. 추측할 거예요. 자, may I borrow the car? 내가 차를 빌려도 될까요? 허락을 구하는 거고요. You may have a seat. 어, 여기 앉으셔도 돼요. 허가가, 허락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죠? 자, 추측인지 허락인지 여러분 구하는 것은 어렵지 않죠. 자, 그럼 두 번째로 가볼게요. 자, 이제 의문문으로 나왔는데요. May I에 대한 승낙과 거절의 표현이래요. May I borrow your book? 내가 너의 책을 좀 빌려도 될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 오케이 라고 말했어요. 그러면 빌려준다는 건가요? 안 빌려준다는 건가요? 그렇죠. 빌려준다는 거죠. 자, 이렇게 may I 라고 물어봤을 때 승낙, 허락을 해주는 것과요, 거절을 하는 표현이 있대요. 우리 각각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승낙은 yes you may. 자, may로 물어봤기 때문에 may로 대답을 합니다. 어, 그래도 돼. 그런데 우리 아까 may와 can의 의미가 같다 그랬죠? 그랬으니까 yes you can. 어, 그래도 돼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Sure, 그럼. Of course, 물론이지. Why not? 왜 안 되겠어? Okay, 알겠어. 자, 전부 다 허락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may I? 라고 물어봤을 때 No, you may not 이라고 하면 아니, 안 돼. No, you must not. 너 절대 안 돼. Sorry, you can't. 미안한데 안 될 것 같아. I'm afraid not. 아, 그건 좀 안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거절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practice 팔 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practice eight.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넣어 대화를 완성하세요. Number one, may I sit here? 내가 여기 앉아도 될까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나요, 여러분? Yes, you may. 또는 yes, you can 할 수도 있어요. 그쵸? 자, number two, may I have some coffee? 제가 커피를 좀 마실 수 있을까요? Sure, 물론이죠. Why not? 왜 안 되겠어요? Number three, may I go out? 제가 나가도 될까요? I'm sorry, but you can't. 안 돼. 그럴 수 없어. Number four, may I take your message? 제가 메시지를 받아드릴까요? Of course, 물론이죠. May I use your computer? 내가 너의 컴퓨터를 좀 사용해도 될까요? I'm afraid not. 어, 그건 좀 안 될 것 같아요. May I try this shirt on? 네, 제가 이 셔츠를 입어볼 수 있을까요? 자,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 네, 여러분이 말하고 싶은 대로 해주면 되겠죠? Yes, you may. 네, 그러셔도 됩니다. Number seven, may I come in? 제가 들어가도 될까요? No, you may not. 아니요, 안 될 것 같아요. May I have a sandwich for dinner? 제가 저녁 식사로 샌드위치를 먹어도 될까요? 왜 안 되겠어요? Why not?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can과 may 배워봤습니다. can과 may의 뜻, 자, 이렇게 우리 두 가지 배웠는데요. 헷갈리지 않게 정확히 정리를 하시고 머릿속에 기억을 해놓으시면 뒤에 나오는 다른 조동사들이랑 헷갈리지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